안녕하세요. 저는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 조교수로 부임한 김기섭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저의 하루 일상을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이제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눈이 많이 오네요. 대구에 이런 날이 일 년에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잘 뚫고 나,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눈이 진짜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 교원 사택 모습이고요. 연구실까지는 걸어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보통 많이 걸어가는 편입니다. 산책도 될 겸이요. 그래도 눈은 많이 오는데 따뜻해서 지금 걸어갈 만한 것 같아요. 여기는 컨실리언스 홀이라는 곳인데요. 최장 길이 삼백사십 미터 정도의 어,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되는 동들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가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 입구 도착했습니다. 네, 그리고 올라오면은 여기 로봇 및 기계전자공학과 교수님들 연구실들의 연구 내용들이 적힌 포스터들이 쭉 배열되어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연구실 내용도 있습니다. 보다시피 저는 자율주행 SLAM, 주변 환경 복원 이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 책상에 있는 것들을 간단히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먼저 제가 아주 애용하는 꿀템인데요. 에어팟 충전도 되고 맥세이프 충전도 되고 애플워치까지 충전되는 충전기입니다. 그리고 키보드를 좋아해서 여러 가지 키보드를 사서 체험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무실이 생기면서 제일 좋은 점 하나가 이렇게 소리나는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이건 알리에서 시킨 꿀템인데요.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두고 집중하고 끝나면 알람도 울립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기 아주 좋은 꿀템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귀여운 것들이 모여있는 곳인데 이 친구는 대전의 마스코트 꿈돌이입니다. 제가 박사를 했던 도시에 대한 애정을 담아서 꿈돌이가 항상 저를 지켜보고 응원할 수 있도록 하나 데려다 놓았습니다. 홍보팀에서 달구를 주셨어요. 와.
제가 요즘에 하고 있는 연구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은 이렇게 사진으로부터 빈 실험방을 삼 차원으로 잘 복원을 해서 어떤 걸 놓았을 때 배치가 좋을지 지금 고민이 엄청 많이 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사진들을 조금 이따가 더 많이 찍어와가지고 실험방 삼 차원으로 잘 복원을 해서 연구실을 이제 셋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밥을 먹고 산책을 해보고 있습니다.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데요. 밥 먹고 따뜻하게 산책할 때 아주 용이한 것 같습니다. 텅 비어 있습니다.
교수님의 잔고는 어떤가요?
제 통장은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가 실험실을 많이 크게 주는 편인 것 같아요. 가져가서 삼 차원으로 복원한 다음에 좀 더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 빈 연구실을 둘러봤고요. 이제 박경서 교수님 연구실이 옆방인데 어떻게 꾸미는 게 좋을지 가서 조언을 좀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도 비어 있는데 한번
가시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라. 어?
어?
학생들이 있네.
학생들이 있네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저희 연구실인데요.
네.
저희 연구실도 공간 크기는 비슷해요.
네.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여기 후드랑 여기서 쓰리디 프린터랑 케미칼 같은 걸 다루고.
네. 네. 지금은 박경서 교수님과 함께 저희 빈 연구실을 복원하고 온 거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연구하는 SLAM이라는 걸 알고 잘 하게 되면은 이런 거를 다 직접 해볼 수 있다는 게 아주 흥미로운데요. 아까 아이폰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저희 연구실을 이제 삼 차원 공간으로 옮겨왔습니다. 제가 예전에 DGIST 캐릭터인 달구 이미지를 가지고 삼 차원으로 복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달구 학생을 제 연구실에 이제 다음과 같이 뽑을 수가 있죠. 한 명은 좀 적으니까 두 명 입학시키고 한 명 더 입학시키고 한 명을 더 입학시키면 총 네 명이 되었습니다. 내년까지 적어도 저 연구실에 멋진 학생들이 네 명 정도 <laughs> 어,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런 식으로 비어있는 연구실을 한번 꾸며보고 있습니다.
네, 수업 준비와 논문, 코딩, 그리고 연구실 후배와의 연구 토의 등등 하다 보니 벌써 열두 시 정도가 되었네요. 저는 이만 퇴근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